주님, 건강한 사회를 소망합니다. 나 자신의 건강을 위해 올바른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하는 것과 함께 우리 사회의 먹거리와 환경, 노동 조건이 건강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후 광야에서 처음 만난 도전은 마실 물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타는 목마름 끝에 물을 만났지만 써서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백성들이 원망하자 하나님은 모세에게 한 나뭇가지를 물에 던져 넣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먹을 수 있는 물로 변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건강한 사회를 향한 사명을 가르치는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출애굽은 이스라엘 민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물의 회복으로 가는 길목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율법은 해방 공동체에 주어진 건강한 삶의 원리입니다. 개인이 조심하고 잘 관리하는 것에만 달려있지 않고 사회 전체가 함께 노력하고자 지켜가야 할 것임을 알려줍니다. 그들이 떠나온 이집트는 풍요한 농산물의 산지였으나 피라미드로 상징되는 불평등한 사회였습니다. 노예 노동에 의해 유지되는 억압과 착취의 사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리신 율법과 규례는 건강한 삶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건강한 삶의 원리를 익혀야 했습니다. 정결법은 위생과 탐욕의 절제를 가르칩니다. 율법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사회법은 평등한 사회, 약자의 인권이 보장되는 사회를 가르칩니다. 건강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꿈꾸신 출애굽 공동체는 건강한 삶의 원리를 배우고 익히는 사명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같은 사명이 주어졌습니다.